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가 이렇게 밝은색 맨투맨을 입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평소같이 makeup 진하게 하는 것보다 좀 더 영해 보이고 싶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영해 보일 수 있는 makeup 바로 시작할게요. 좀 윤기나 보이는 피부를 위해서 이니스프리 에너지 오일을 사용해줄게요. 소량만 그냥 두 방울만 떨어뜨려서 사용해줄게요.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좀 안에서부터 속광이 차오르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요. 그래서 피부가 엄청 건조하기 때문에 오일을 꼭 한 번씩 발라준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니스프리의 미네랄 makeup 베이스 바닐라 그린 사용해줄게요. 얼굴에 붉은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초록색 makeup 베이스로 붉은기 좀 잡아줄게요. 코 부분에만 제가 지금 조금 뜰 것 같아서 베네피트 프라이머 소량만 짜서 동글동글 굴려서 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은 한율의 이십삼 호 제품 사용해줄게요. 브러쉬에 흰색 부분에만 충분히 먹여서 얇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와이드 커버 엔 이십일 번 사용해서 외곽 쪽에 커버해줄게요. 외곽 쪽에 흉터가 많아서. 그리고 여기 눈썹 옆에 관자놀이 부분 커버해줄게요. 물먹인 스펀지 사용해서 두들겨줍니다. 평일에는 제가 눈화장을 많이 안 해서 오늘 하는 makeup이 좀 더 저한테는 daily에 가까운 makeup일 것 같아요. 밝혀줄 눈 밑 부분이랑 여기 눈 밑 부분이랑 턱끝 이렇게 먼저 손으로 좀 바를 영역을 좀 더 펴줄게요. 영해 보이는 느낌이 들게 좀 더 얼굴이 조금 더 리프팅된 것처럼 차올라 보일 수 있도록 밝은 컬러는 눈 너무 밑에까지 가지 않게 이렇게 해주고 퍼프로 두들겨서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퍼프로 경계를 뭉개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오늘은 좀 촉촉하고 차올라 보이는 볼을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크림 치크를 사용할 거예요. 좀 먼지가 조금 <laughs> 쌓여가지고 닦아야겠네요. 크림 치크는 다 좋은데 먼지가 너무 잘 묻어나와서. 맥의 For Your Amusement라고 예전에 나왔던 크림 치크입니다. 립으로 사용해도 되는 제품인데 립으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딸기우유 색깔이라서 저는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요 볼 가운데에서 옆으로 퍼지도록, 평소에 좀, 좀 더 어른스럽고 시크한 느낌을 줄 때는 사선으로 많이 넣었는데 오늘은 이 부분, 웃었을 때 제일 올라오는 이 부분에 이렇게 먼저 딸기우유 색깔의 밝은 치크를 올려줄게요. 파운데이션 썼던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뭐 이렇게 약간 발그레하게 표현해주고, 이거는 모찌 치크, 애플잼이라고 약간 붉은기가 도는 크림 제형의 치크입니다. 찍어주고 손등에 양을 조절해주세요. 한 곳 중에서 여기 조금 위쪽으로 올 수 있도록 위쪽에만 사용해서 약간 발그레한 느낌을 주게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붉은기가 너무 내려가게 되면 볼살이 처져 보여요. 노세범 파우더 사용해서 눈가 아이 makeup 할 부분에 유분을 없애줄게요. 이마는 제가 앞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꼭 노세범을 해줍니다. 오늘도 오일까지 발라서 해주지 않으면 나중에 앞머리가 떡지는 대참사가 일어나요. 눈썹 그려줄게요. 오늘 사용할 제품은 미샤의 퍼펙트 아이브로우 스타일러 브라운 컬러예요. 끝에 부분부터 그려줄게요. 원래는 제가 이쪽, 이쪽이 조금 파여져서 올라가 있는데 거기를 좀 더 통통한 느낌으로 채워줄 거예요. 반대쪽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줄게요. 앞부분은 위 방향으로 빗어주시면 됩니다. 눈썹 마스카라 이니스프리 스키니 브로우카라 삼 호 새벽 첫 라떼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눈썹 마스카라랑 눈썹 컬러 맞춰줄게요. 이렇게 요 손앤박의 애쉬 로즈라는 컬러로 애쉬 로즈 이름만 들어도 약간 그레이빛이면서 로즈빛이 들어간 음영 컬러입니다. 가루는 되게 부드러운데 가루 날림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조심조심히 넓게 좀 발라줄게요. 베이스로 발라줬을 때 은은하고 예뻐서 평소에 단독으로도 자주 사용해요. 요거는 어머! 왜 깨졌지? 키코의 하이 피그먼트 어, 요런 색상 사용해줄게요. 요거는 그냥 사용했던 브러쉬로 조금 더 안쪽에 음영을 줄게요. 쌍꺼풀 라인 안쪽에만 이런 식으로 음영이 한 번 더 생기도록 쌍꺼풀 안쪽에만 이렇게 발라서 좀 더 눈이 그림자가 져서 눈이 확장돼 보이도록 해줍니다. 맥의 슬로우 패스트 슬로우라고 이런 오팔 펄의 피그먼트 펄을 사용해서 가운데 부분 톡톡 찍어주도록 할게요. 떴을 때 보이도록 쌍꺼풀 라인에 맞춰서 응용하면 될 것 같아요. 동공 위쪽에 저는 조금 높게 발라줬어요. 아까 사용했던 키코 제품 사용해서 삼각존 부분에도 같이 삼각존 좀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면서 그냥 여기 라이너 부분도 같이 색깔을 조금 맞춰줄게요. 이렇게 음영 섀도우를 해주고 눈썹 컬러 사용해서 애교살을 살짝 만들어줄게요. 이 정도? 음, 제 생각보다 눈썹 컬러가 좀 진하게 나와서 이렇게 해주고 손으로 문질문질 해줄게요.
홀리카홀리카의 글리터 제품 피치 크러쉬 사용해서 눈 밑에 별처럼 콕콕 찍어주세요. 해주고 양을 좀 덜어내주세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리고 뷰러를 찝어줄게요. 바로 마스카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뭉치지 않는 이니스프리 꼼꼼 카라 제로 사용해줄게요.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올려주는, 꼭 이니스프리 제품 아니어도 요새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제품들 너무 많아서 밑에 부분은 살짝만 해줄게요. 입술 바르기 전에 커버를 해줄게요. 요 진저 코랄 제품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브러쉬로 살짝 풀어줄게요. 안쪽에는 조금 더 쨍한 이런 밝은 톤의 옷이 잘 받을 수 있는 쨍한 립을 발라줍니다. 디어달리아 색이 너무 예쁘죠? 쉐딩을 해줄게요. 제가 요새 진짜 많이 쓰는 페리페라 잉크 브이 쉐딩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에요. 너무 깎아먹지 않고 아래턱을 좀 쳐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헤어라인, 관자 이렇게 쳐줄게요. 지금 나머지 메이크업은 다 마친 상태고 코쉐딩을 지금 안 하고 그냥 파운데이션으로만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여기서 사실 일 차로 이런 좀 작은 펜 타입의 쉐딩 컬러가 있으면 좋아요. 여기서 반쪽만 먼저 만들어 볼게요. 저는 여기 미간이 넓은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조금 좁게 일자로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눈썹에서부터 살짝 내려올 수 있도록. 그리고 저는 코가 길어 보이는 게 싫기 때문에 좀 더 바깥쪽으로 코를 잘라주는 편이에요. 이 정도? 저거 제가 앞부분에서 콧구멍이 보이는 얼굴이라서 콧구멍 보이는 정도? 여기 선 맞춰서 이 정도까지 깎아주고 콧볼을 줄여줘야겠죠? 뚱뚱한 코가 싫으니까. 이렇게. 저는 대강 이 정도 만들어주고 가운데는 비워두는 편이에요. 그리고 살살살 손으로 브로우 제품도 괜찮은데 아예 이런 스틱형 쉐딩으로 나온 거를 써주는 것도 좋아요. 확실히 여기에 비해서 코가 좁아졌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콧볼과 여기 미간 사이의 콧대를 대충 어느 정도 넓이를 맞춰주고 난 뒤에 좀 더 효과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밝은색 컨실러를 콧대에 올려줍니다. 코끝이랑 같이 올려줄 거예요. 아, 이러면 진짜 짜증나요. 먼지가 올라와가지고 벗겨졌어. 이렇게 컨실러 밝은 컬러로 콧대 부분을 밝혀준 뒤에 쉐딩 컬러의 연한 컬러 사용해서 저는 조금 섞을게요. 코 끝부분을 할 때는 조금 진한 컬러도 사용하는 편이에요. 여기 끝에 부분부터 찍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줄이고 싶은 부분은 이제 연한 컬러를 사용해서 이 콧볼 부분은 남겨두고 쭉 이어져 버리면 너무 코가 길어 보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해줄게요. 눈썹이랑 좀 이어진 느낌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자, 이렇게 코가 확실히 아까보다 약간 좀 통통해 보였는데 조금 더 샤프하게 선 느낌이죠? 여기서 중요한 거, 하이라이터죠. 저는 스틸라의 오퓰런스라는 이런 화이트 펄감 사용해서 발라줄 거예요. 콧대만 살살살살. 좀 힘이 없는 브러쉬를 써주는 게 좋아요. 나는 코가 짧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도 되는데 저는 코를 짧게 하고 싶기 때문에 여기랑 코끝이 또 저는 뾰족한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코끝을 살짝 터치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코 쉐딩 완성입니다. 또 이런 느낌을 줄 수도 있어요. 아까 좀 연했던 컬러로 코가 길은 게 싫으신 분들은 중간에 슬쩍 잘라줘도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짧아 보이는 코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저의 코 쉐딩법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그러면 머리하고 다시 올게요. 짜잔! 앞머리가 아직 <laughs> 어색해가지고 이렇게 날씨 좋은 날 피크닉 나갈 때 제가 많이 하는 메이크업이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 동안 메이크업을 마칠게요. 그럼 안녕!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